피부 관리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두 사람.
아니 불이 어디 들어있냐?
어, 어머, 어머니.
아유, 너 여기 어떻게 와 있었냐?
아니, 어머니, 저 음식 좀 해드리려고 왔어요.
아니 요즘 말이야 이 얼굴이 거칠어더라. 너 일로 와봐. 이 얼굴이 좀 거칠해.
네?
그래서 내가 그 피부과에 그 좀 누가 해주는 사람이 있어서 피부 좀 그것 좀 봐주고 왔어.
음,
어머니 방송은 맨날 저 데리고 다니시면서
아니 넌 요즘 피부 좋아. 반들반들해요. 얘가 좀 거칠어잖아. 요즘 제대로 못 먹었는지 어떻게 얘가 거칠해.
아니에요.
그래서 저 이 좀
아우, 어머니 만나러 간다고 얘기하면 되지 뭐.
아, 그냥.
아니 근데 어째 좋아지면 좋지 뭘 그래.
아, 아니 또 어머니가 조용히 나오라고 그래서.
아니 또 표가 없는데 괜히 또 기분 상할까 봐. 그래서 그래. 일 말을 못하네. 너무 죄진 건 없잖아.
예, 아니 나중에 당신도 한번 같이 가자. 잘해주시더라고 보니까.
응. 그래. 뭐 해오곤 했어? 응.
네, 반찬 해놔놓고 지금 청소 중이에요, 어머니.
응, 청소했어? 응. 깨끗하다. 응.
그런 거 있으면 말을 좀 해주지.
아니 어머니가 조용히 나오라고 하셔갖고.
그래도 와이프한테 좀 솔직하게 얘기 좀 어때?
어, 알았어 미안해 나중에.
야!
네?
야, 이리 와봐.
네.
여기 쓰레기통 어땠냐?
쓰레기통이요?
어.
그거 너무 오래돼가지고 제가 버리고 이거 새 걸로 사다 놨어요, 어머니.
아니 이거 오래된 게 문제 아니라 나 그거 저 미국서 그거 아주 맘먹고 가져온 거야. 거기 역사가 있는 거야. 왜 네 멋대로 버려? 내가 그때 그랬잖아. 내 거는 버리는 거 허락 받고 버리라고 그랬잖아. 네 멋대로 버리면 안 되지.
이거 비싼 거예요?
비싸고 싸고 아니라 그 역사가 있는 거야 내가. 나 그래서 그거 보면서 생각하는 게 많고 내가 얼마나 그 소중하게 아는데. 이게 뭐야 왜 이걸 갖다 놔. 오죽하면 내가 다 테이프로 붙여서 쓰냐.
나 지금 어디다 버렸는데?
어머니 그거 제가 결혼하기 전부터 사용하시던 거라 다 구멍나고 그랬더라고요.
아니 글쎄 그래도 내가 그랬잖아. 내 거 버리는 건 너 의논해가지고 버려라. 너 멋대로 버리면 어떡해. 내 건데 네가 멋대로 버려. 언제 버렸는지 빨리빨리 얘기를 해.
아니 경비실 쪽에다 버린 거야?
아니 너 내가 먼저 얘기했잖니. 어? 여긴 아니지. 벌써 내가 써?
어째 내가 불안하더라.
경비실에 내놨어요.
언제 한참 됐냐? 얼마나 됐냐?
좀 한두 시간 됐어요.
어머니 나 나갔다 올게요.
한두 시간? 빨리 가봐. 아휴, 난 죽겠네 얘 때문에.
어머니, 저는 어머니 그거 정리해드리려고 한 거예요. 너무
아니 정리하는 건 내가 고마운데 물건이 다 똑같은 물건 아니야. 그건 내가 정말 미국에서 맘먹고 가져온 거야. 너는 그게 거지 같아 보이지만 나는 그게 굉장히 소중해요.
어머니 그거는 제가 다 어머니 생각해서 어머니 정리해드리려고 한 거죠. 다 제가 어머니 위해서 한 거지 제가 일부러 갖다 버린 건 아니잖아요.
아니요, 경비실 앞에는 없는데 가보니까.
어디다 버렸는지 둘이 나가봐.
지금은 아니 근데 그 뭐 이렇게 오래된 거면 어머니 그냥
찾아봐. 오래된 게 아니야. 그거 좋은 거야 그래도. 찾아다 놔. 찾아놔.
우리 어머니 없어요.
가져두라.
저기 없어 사장.
찾아봐. 찾아보고 와.